어떤 작품에 투입되던 연기력 하나는 믿고 보는 배우들이 있습니다. 스토리가 좀 구려도 일단 이들이 나오는 장면들은 미친 몰입도를 선사하죠.
근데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나?
따라서 이들이 출연한다 하면 어떤 장르든 기대하게 되는데, 그래서 준비한 레전드 배우들 차기작 총정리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배우는 명실상부 최고의 배우 최민식입니다. 그의 가장 가까운 차기작은 행복의 나라로인데요. 올 하반기 개봉 예정인 해당 작품은 또 다른 명배우 박해일과의 투톱 주연 영화이며 꽤나 흥미로운 플롯을 지니고 있습니다.
길어야지 한 2주 보고 있습니다.
살고 싶었다.
장기 수감자 203은 시한부 선고를 받자 탈옥을 감행하고 이후 밖에서 남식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거 한 발밖에 못 쏘는 거야.
일면식 없던 둘이었지만 우연히 큰 돈을 함께 얻게 되며 예상치 못한 동행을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야? 진짜인 것 같아.
물론 여기서 동행이란 이 돈을 들고 튀는 도주극을 의미하죠. 여기서 포인트는 코미디와 스릴러를 왔다 갔다 하는 작품이란 점인데요. 매 씬마다 다른 감정, 분위기를 담았다고 하니 꽤나 화려한 연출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인생의 누아르다. 끝까지 같이 가요.
최민식의 또 다른 차기작으로는 인턴이 있습니다. 로버트 드니로와 앤 해서웨이의 조합에 그 인턴이 맞는데요.
I'm Ben, your new intern.
I'm glad you also see the humor in this.
Be hard not to.
한국판으로 리메이크될 예정이며 한소희가 패션회사 CEO로 최민식이 70대 베테랑 인턴으로 등장합니다. 제작진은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한국식 정서와 상황에 맞춰 재해석한 작품이 될 거라 강조하고 있는데요. 원작이 워낙 큰 사랑을 받은 작품이었기에 과연 어느 정도 변형할지가 관건인 듯 싶습니다. 무엇보다 최민식 특유의 묵직함과 한소희의 날카로움이 만나면 어떤 장면이 연출될지가 궁금한데, 인턴은 2026년 개봉을 목표로 제작 중이라 하니 내년에 함께 확인해보죠. 다음으로 살펴볼 배우는 다비드상 그 자체 고수입니다. 그가 컴백할 작품의 제목은 리버스인데요. 총 8부작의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로 의문의 폭발 사고 이후 기억을 잃은 묘진, 그리고 그녀를 지키려는 헌신적인 약혼자 준호를 둘러싼 미스터리 스릴러라고 합니다. 준호는 묘진과 그녀가 엮인 사건을 파내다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고 이로 인해 묘진을 향한 믿음조차 흔들리게 된다고 하죠. 아직 많은 정보가 풀리진 않았지만 일단 출연진만 봐도 각 짜고 만든 걸 알 수 있는데, 고수 외에도 윤제문, 김민 등 소문난 실력파 배우들이 총출동하며 따라서 연기력 면에선 걱정할 게 없어 보입니다. 그나저나 김민은 또 동남아 역할로 나오는 게 아닐지 궁금하네요.
잠옷 만드는 거 3배 주면 된다.
알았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럼 2주 후 만나자. 습니다, 사장님.
수많은 반전과 치밀한 전개가 핵심이라는 리버스는 오는 10월 공개됩니다. 다음은 이젠 부정할 수 없는 월드스타가 된 이정재의 차기작입니다. 현재 그의 앞으로 예정된 차기작은 두 작품이 있는데 하나는 도청이란 영화며 또 하나는 레이입니다. 오늘은 이 레이란 작품에 대해 알아볼 건데 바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의 스핀오프기 때문이죠.
霊が来る。霊が来たら俺にもどうしていいか分かんねえぞ。
레이는 다학구의 매력적인 악역이었던 레이를 중심으로 한 드라마가 될 예정인데요. 그는 재일교포 출신 킬러로 자신의 타겟에 도달하기 위해선 어떤 짓이든 감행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Call them to come. What?
기존의 누아르 킬러들과는 차별화된 비주얼과 스타일 덕에 악역임에도 큰 인기를 끌었었죠. 이런 그를 다룰 해당 작품은 OTT를 통해 릴리즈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며 레이가 킬러가 된 기원을 다룬 후 전세계 다양한 빌런들과의 대결을 그릴 것이라 합니다. 흥할 경우 프랜차이즈화를 노리고 있기에 빌런들이 주인공인 일종의 빌런 유니버스의 출발점이 될 작품이라 하죠. 이정재 또한 레이란 캐릭터의 애정이 큰지 이번엔 주연뿐만 아니라 제작에도 참여할 예정이라는데요. 2023년부터 pre-production 작업을 시작했다고 하니 아마 조만간 촬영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연 레이의 인간적인 면까지 그려내는 작품이 될지 아니면 기존대로 그의 악함에 집중할지 벌써부터 여러 궁금증이 폭발하네요.
Why would you want to get him so badly?
I don't remember anymore.
이번엔 레전드 여배우 김혜수입니다. 그녀의 차기작 중 가장 기대되는 작품은 시그널 시즌2 두 번째 시그널인데요. 전작의 핵심 배우들인 김혜수, 조진웅, 이제훈 모두 복귀하며 극본 또한 김은희 작가가 또다시 맡았습니다. 특히 김은희 작가의 경우 10년 만에 시즌2를 내놓는 만큼 다른 거대 프로젝트들을 제쳐두고 오직 시그널에만 열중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본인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담긴 작품이니 큰 기대를 바란다는 말까지 남겼습니다. 촬영은 2025년 초부터 약 6개월간 진행됐었으며 드디어 8월 11일부로 촬영을 마무리했다 하는데 시즌1 결말 이후의 이야기, 당시 남겨졌던 떡밥 등 풀어내야 할 게 많은 시그널 두 번째 이야기는 내년 상반기 TVN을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번엔 두 톱스타를 다룰 예정인데 바로 전지현과 강동원입니다. 이들이 함께 컴백하는 작품은 북극성으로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인데요. 냉철하고 완벽한 외교관 문주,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특수요원 상호의 이야기를 그린다 하며 이 둘이 국제사회를 뒤흔드는 거대한 사건에 휘말릴 예정이라 합니다.
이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판이야.
정치적 음모, 첩보전, 그리고 서로를 향한 알 수 없는 감정까지 그야말로 모든 장르를 한데 묶은 하이브리드 스파이물이라 하죠.
당신은 누구인가요?
어째서 나에게 왔나요?
거기다 전지현, 강동원에 더해 할리우드 스타 존 조까지 합류하는데 출연진과 플롯만 봐도 거대 스케일의 작품이란 걸 알 수 있으며 총 9개의 에피소드를 통해 복잡하게 얽힌 인물들의 서사에 집중할 거라 합니다. 북극성은 오는 9월 10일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됩니다. 이번엔 연기의 경지에 오른 것 같은 배우 이병헌입니다. 아마 오늘 소개한 배우들 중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명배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징어 게임이란 거대 프로젝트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올가을 또 하나의 예비명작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죠.
미국에서는 해고를 도끼질한다고 그런다면서요. 한국에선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넌 뭐하지야?
해당 작품은 박찬욱이 무려 17년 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로 한순간 해고 통보를 받은 만수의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지켜야 할 가족이 있던 그는 절망에 빠졌고 이 절망은 기이한 생존 전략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은 온 마음으로 날 지지한다.
바로 재취업을 위해 경쟁자들을 한 명 한 명 제거하는 거였죠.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냥 사이코패스물 같지만 이번 영화는 단순한 스릴러가 아닌데요. 박찬욱 감독 특유의 블랙 코미디가 듬뿍 담긴 작품이라 하며 따라서 웃어야 할지 불편해야 할지 모를 기묘한 감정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이는 뭔가 기괴한 포스터만 봐도 알 수 있죠. 출연진은 이병헌 외에도 손예진, 박희순, 이성민 등 화려한 그 자체를 자랑하는데 하지만 무엇보다 차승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의 역할이 만수의 경쟁자이기에 둘의 살벌한 격투신이 예상되기 때문이죠. 박찬욱 감독의 냉정한 시선, 기묘한 유머, 그리고 잔혹한 생존극이 뒤섞인 어쩔 수가 없다는 오는 9월 개봉합니다. 다음은 연기력 하나만큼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김윤석입니다. 비록 최근 스코어가 좋진 않지만 그의 차기작만큼은 벌써부터 눈이 가는데요. 폭설이란 영화입니다. 해당 작품은 폭설로 뒤덮인 외딴 기차역에서 벌어지는 하루를 그리는데요. 평생 이곳에서 근무해온 역장 갑수는 정리해고 소식에 망연자실한 상태로 후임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교도소 버스에서 수십 명의 죄수들이 탈출했다는 속보를 듣게 되는데, 그리고 바로 이 순간 한 청년이 자신이 후임자라며 그의 앞에 나타납니다. 문제는 이 청년이 탈출한 죄수인지 진짜 후임자인지 모르겠다는 것인데, 이때부터 둘 사이에 미친 긴장감이 흐를 것이라 하죠. 한정된 공간에서 모든 이야기가 펼쳐진다는 점, 단 하루만을 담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볼 때 그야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압박감으로 가득 채운 작품이 될 듯한데요. 만약 구교환이 진짜 빌런이 맞다면 반도에서 보여줬던 또라이 빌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폭설은 올 하반기 개봉 예정이며 조만간 예고편이 풀릴 듯 싶으니 그때 다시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